이제 폐집합이라는 거죠. 개구간에서 폐구간에서 끝점을 포함하는 것처럼 폐집합은 모든 경계점을 이제 포함하는 집합을 이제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폐집합이라고 하죠. 그러면 자, 봅시다. 7번이에요. 이변수 함수에 대한 극값 정리라는 거죠. F가 R제곱상의 유계인 폐집합 D에서 연속이면 F는 D 안에 어떤 점에서 바로 x1, y1, x2, y2에서 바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거죠. 얘는 실제 알고 보면 우리가 어디서요? 우리가 1차원상에서 무슨 정리랑 같은 겁니까? 바로 최대, 최소 정리랑 같은 정리입니다. 오케이? 이해되죠? 자, 그럼 8번 봅시다. 8번에 보니까 지금 이제 이런 게 써져 있죠. 유계인 폐집합에서 D에서 연속인 함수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려면 자, 임계점의 fx 값을 구한다. 즉, 극값을 찾는다는 얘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극값, 세 번째는 뭐래요? 경계점에서 결론적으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의 이제 최대 최소 값을 이제 나눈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에 대한 얘기들은 실제는 문제를 풀면서 봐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자, 문제를 풀면서 실제는 도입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